안녕하세요. 뜀잉 라디오의 뜀입니다. 오늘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전 평범한 열한 살 초등학생입니다. 하지만 전 요즘 너무 힘들어요. 이유는 저희 부모님 때문인데요. 저는 제주도에서 살다가 부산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저희 아빠께서는 제주도에서 일을 하셔야 돼서 엄마와 저만 부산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부모님께서 갑자기 사이가 안 좋아지셔서 말을 안 하고 있는데 엄마께서 어떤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그 아저씨는 부자고 차도 벤츠를 타고 다니시고 건물도 이십 개 정도 가지고 계신답니다. 저는 아빠 몰래 그 아저씨와 만나 부산 푸색을 가서 인형을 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봉기 영상을 찍었는데 그걸 저희 아빠께서 보신 거예요. 그래서 아빠께 솔직하게 아빠께서 누가 사줬냐고 말하, 말하시라 하시고 엄마께서는 절대 말하지 말라고 소리 지르십니다. 지금은 이혼하시려고 하고 두 명의 오빠가 있지만 아빠께서 내쫓으셨어요. 그건 개봉기를 찍은 제 차 같아 너무 죄책감이 들고 엄마께서는 같이 죽자고 부탁하십니다. 너무 무섭고 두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익명님 일단 사연 잘 들었습니다. 지금 어린 나이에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저는 딱히 할 말이 없을 것 같네요. 그럼 여러분, 대세다 이, 이 사연 보내신 분께 위로의 한마디 보내주세요.